네, 다음 쟁점입니다. 집회 의결권 위임장에 어, 위탁업체 자격 심사의 건이라고 되어 있었나 봐요. 어, 그런데 사실 이것은 위탁업체를 변경하겠다는 취지였던 것이죠. 아, 그래서 어, 위탁업체 자격 심사의 건이 가결되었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가지고 위탁업체를 변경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은 이 건에 해당되는 특이한 사례이긴 해요. 상정 안건을 관리업체 변경의 건 이렇게 하면 되는데 굳이 자격심사의 건 이렇게 하니까 이제 논란의 여지가 생긴 거예요. 사실 좀 특이한 사례이긴 한데 저는 이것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상정된 안건이 모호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의도했던 거하고 다른 경우가 좀 있거든요. 관리인 자격심사의 건이 관리인 해임의 건이냐, 관리인 선임의 건이냐, 이게 이렇게 좀 오해할 여지가 있을 수 있단 말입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이걸 해결하느냐. 결국은 집회 당일 사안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라움에서 사회 봤죠. 사회 보면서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이 자격심사의 건은 이런 관리업체 변경의 건을 전제로 한 것이다 라는 그런 설명을 충분히 드렸고, 그런 설명 하에서 결의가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본 사례예요. 결국은 상정 안건이 애매모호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있었다고 한다면 문제가 안 된다. 요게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판례도 이렇게 봤습니다. 판례도 어, 위탁업체 자격심사의 건의 이 안건 범위에는 위탁관리업체로서 자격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현재 관리업체와의 계약을 해지하고 신규 관리업체를 선정한다. 이 변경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다. 포함된 것으로 봄이 상당하다. 이렇게 보았습니다.